아, 관장님 오늘 엄청 이게 화려해 보이시는 그런 의상입니다.
아, 예, 그냥 <laughs> 아무튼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뜨개질을 좋아하다 보니까 상당히 만들어 놓은 것들은 많아도 지금 활용도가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또 그냥,
이 길이가 굉장히 우아한 길이에요.
예, 저는 길으려면 이렇게 길고 안 그러려면 좀 짧고 그런 식으로 주로, 그러니까 제가 키가 적기 때문에 이렇게 롱은 좀 길게 보여지는 것 같아가지고 키가 좀 커 보이라고.
아예 짧게 그냥, 굉장히 우아하네요.
<laughs>
근데 되게 우아한 길이 딱 그냥 엄청나게.
네, 이거 깨진 건데 제가 쓰레기통 한다고 얻어왔더니 여기서 담배 <laughs> 냄새가 모락모락 나네요.
쓰레기통으로 쓰시는 거예요?
예, 예. 윗집 성님이 지금 이제 돌아가셨지만 한번 와보라고 그러셔가지고
안쪽에도 많네, 항아리가.
갔더니 이게 아래 위로 분리가 됐는데 이걸 버리시고 싶다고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노인이시니까 힘은 없고 그렇다고 저더러 이걸 버려달라고 하셔갖고 제가 일로 와보세요. 얘랑 얘랑 이렇게 짝퉁이야. 얘랑 얘랑 이렇게가. 그냥 제가 다 가져다 놨어요. 저는 이런 걸 보면 이렇게 정겨워가지고 저기도 지금 깨진 거 뭐 그냥 저 깨진 조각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뭐 이제는 어디서 어떻게 얻었는지 이거는 확실하게 기억을 하는데 저것들은 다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항아리뿐만 아니라 오래된 거는 왠지 정겨워가지고 저는 저런 거 보면은 막 그냥 욕심을 <laughs> 내는 거예요. 집에 뭐, 저건 화물차네.
네, 우리 여기 밑에 내려가서 한번 우리 관장님 아주 우아한 모습을 한번 더 볼까 봐요.
예. 아유, 어떡해. 그냥. 아, 저 돌에 앉을래요. 아, 나 이거 돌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관장님 쫓아서 가보겠습니다. 관장님 우아한 자태로 그냥 공작처럼 앉아 계십니다.
<laughs> 아, 승아님 덕분이죠. 승아님이 바쁘신데 놀러 오셔가지고 이쪽으로 오세요. 아, 좀만.
<laughs> 제가 사실은 관장님하고 옷태가 완전히 다른데 여러분 민망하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laughs> 아니요.
관장님 옷 제가 또 한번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특색 있게 한다고 하다 보니까 옷들이 조금 야하긴 해요. 그래도 그러니까 이거는 평소에 입는 옷은 아니고 그냥 나들이 겸 또 저만의 그러니까 디자인을 생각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모자도 제가 처음 써보는 모자인 것 같아가지고.
좀 이쪽 보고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 우리가 거리가 있어갖고. 제가 왜 가까이 가냐면요. 사실은 제가 속옷을 입었는데 관장님께서 이 속옷 보이는 거 안 된다고 그냥 이거 안 해야 된다 그랬는데 제가 <laughs> 여러분들 불편하실까봐 한 거니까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 요렇게 앞가슴을 요렇게 마무리를 해 주셔서 귀여우면서도 또 단점 보완도 되고 아주 좋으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쇼를 또 해주셨어요. 이 쇼를
그러니까 똑같은 게 세 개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옷에 따라서
이게 요렇게 하나요? 아니면 조금 접어서 해야 하나요? 이렇게?
살짝 접어도 괜찮아.
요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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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그렇게. 응, 좋네. 아우, 등이 더 이쁘다. 아,
그러니까 이제 했을 때와 안 했을 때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가까이 이쪽으로 오셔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 그렇게 제키지 말고 그러면 속옷 나오잖아.
이렇게? 제끼지만? 속옷 나와.
<laughs> 응, 아까처럼 그렇게 하고. 예. 아, 근데 왜 비가 자꾸 방해를 할까? 이쪽으로 오셔봐봐. 아, 뒤에가 더 예쁘다니까.
아, 뒤 때문에.
됐어요. 아우, 예쁩니다. 저는 그렇게 좀 여성스러운 그런 쇼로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 옷 색이나 짜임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옷보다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관장님하고 어떻게 맞추다 보니까 또 이 녹색으로 잘 맞네요.
아,
관장님 댁에 올 때 제가 검정 고무신을 신고 왔는데 이것과 이 옷이 또 이것도 잘 맞는 <laughs> 너무 잘 맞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즐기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아무래도 힘겹게 일하죠.
예.
그러니까 일할 때는 막 진짜 아우 이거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할 때도 있지만 가끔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갖고 감사하고 또 이렇게 요즘 글쎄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이 또 응원해 주시는 분이 늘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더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삶이 이렇게 늘 즐거울 수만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 많은 돌을 옮기고 뭐 힘겨움을 했을 때는 정말 제가 그러니까 우체부가 지나가면 아 우리 집에는 반가운 소식도 없고 오는 사람도 없고 응? 오죽하면 제가 일하다가 하늘에 대고 제 주소를 알린다는 그런 심정으로 일을 했습니다. 진짜 그냥 눈만 뜨면 일, 일. 그러니까 그게 이제 20년, 그러니까 만 20년이 되니까 이렇게 좀 그래도 그냥 저만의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됐고, 그러니까
목소리가 작으실 것 같아. 저쪽 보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그래요? <laughs> 아무튼 이런 때 보람을 느낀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행복한 날입니다. <laughs>
기차가 또 지나가는 소리 들립니다. <laughs> 아우, 진짜 예쁘네.
너무 곱다. 너무 곱다.
곱고 이쁘네. 그거 아니, 승아님이 이쁘다고 난 안 이뻐. <laughs>